그대여, 시험은 끝나도 삶은 계속 이어집니다. 그러니 부모의 기도는 합격의 순간에서 멈추지 않고 그 아이의 사람됨까지 이어져야 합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삶의 가치는 결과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있느니라. 오늘의 기도는 성적을 넘어섭니다. 부디 시험이 끝난 뒤에도 이 아이가 따뜻한 마음을 품은 자랑스러운 사람으로 자라게 하소서. 합격은 기쁨이지만 사람됨은 평생의 빛입니다. 시험은 하나의 문일 뿐 그 너머의 길은 더 크고 더 깊습니다. 오늘도 저는 다짐합니다. 점수보다 마음을, 결과보다 성품을, 합격보다 더 넓은 배움을 바라보겠다고. 부처님, 이 아이가 시험을 넘어 세상 속에서 빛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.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.